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삼팔팔 사이칠구.
지난 십일일 경남도의회 의회운영위원장 정규헌 의원은 마산중앙중학교 학부모와 간담회를 갖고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며 학생들의 안전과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주요 현안을 논의했다고 밝혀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정규헌 의원을 비롯해 이장호 마산중앙중학교 운영위원장, 조동열 학교운영위원회 마산지역협의회 회장, 박기주 교장, 김소영 교감, 학부모 회장단 아홉 명 학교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마산중앙중학교의 주요 현안인 교내 엘리베이터 설치, 통학로 회차로 조성, 노후화된 시설 개선, 학급 증설 등에 대해 논의되었습니다. 특히 건립된 지 사십삼 년이 넘은 마산중앙중학교 건물은 출입문, 교실 창문, 신발장, 외벽 등 다수 시설이 노후화되어 학생들의 교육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규헌 의원은 학생들의 안전과 쾌적한 교육 환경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며 오늘 간담회에서 들은 현장의 목소리를 바탕으로 관련 부서 및 도의회 차원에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마산중앙중학교는 칠십 년이 넘는 전통을 가진 사립학교지만 시설 개선이나 지원 측면에서 공립학교와의 격차가 존재하는 것이 현실이라며 사립학교 학생들도 동등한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지방정부 차원의 예산 지원 확대와 제도적 보완책 마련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